콩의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한국식품과학회 소이푸스입니다. 지방간은 간세포 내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으로 지방간 자체보다는 간염 또는 간경화, 간암으로 진행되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흔히 지방간 하면 술을 먹어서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만을 생각하시는데 평소 술을 먹지 않는 분들에게도 지방간은 생길 수 있습니다. 비만과 당뇨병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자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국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유병률은 약 30%이지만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 등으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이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에서는 심혈관질환 발생 위험이 1.6배, 제2형 당뇨병이 2.2배, 만성 콩팥병이 1.2배 증가해 주의가 필요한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식이요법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과당의 만성적인 섭취는 비만, 이상 지질혈증, 인슐린 저항성뿐만 아니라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심각한 발달로 이어집니다. 반면 오메가3 지방산 섭취는 지질 프로필을 개선하고 간 지방을 감소시킵니다. 최근에 이소플라본 섭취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약화시킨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연구에서 콩 섭취는 항산화, 간 보호 및 심혈관 보호 효과를 포함한 다양한 생물학적 활성을 나타내는데요. 콩식품 섭취 빈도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연관성을 평가한 연구에서 콩식품 섭취량이 주 1회 미만인 사람들에 비해 주 1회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 발병 위험이 6% 감소하였고 주 2에서 3회 섭취한 사람들은 12%, 주 4회 이상 섭취했을 때는 25% 감소한 것으로 콩식품 섭취 빈도가 증가할수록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 유병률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자에서도 콩 섭취가 도움을 주는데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자가 콩을 섭취하면 아미노 전이 효소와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은 합병증에 의해 사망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 식이 조절 및 운동과 같은 생활 습관을 교정하거나 동반되는 질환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중 콩 섭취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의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식품과학회 대두가공이용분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